발돌출이랑 말해도 괜찮아 널 위해서라면 Oh my girl.
승구 볼 어떤 느낌이냐고요? 승구 볼에서 복숭아 향 납니다, 여러분. 냄새를 맡았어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조금만 떨어져도 납니다.
승희 오빠 말로는 회승이 볼에서 복숭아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 사실이야? 솔직히 제 볼 냄새를 맡아보진 않았는데 <laughs> 나중에 한번 맡아볼게요.
회승아, 볼에서 복숭아 냄새 난다는 게 사실이야? <laughs> 어떻게 복숭아 냄새가 납니까?
재현아, 회승이 볼에서 복숭아 냄새 정말 날 것 같아? 아니요, 쉐이빙폼 냄새 날 것 같은데요. <laughs>
승장 재현이는 회승이의 볼에서 복숭아가 아니라 면도용 거품 냄새가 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건 제가 정확히 압니다. 회승이는 면도를 안 합니다. 팩트예요, 팩트. 회승이는 면도를 안 합니다. 복숭아 향입니다. 다시 한번 재현이한테 물어보십시오.
훈아, 승협 오빠에 따르면 회승이 볼에서 복숭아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사실이야? 아니요. 그럼 무슨 냄새 나요? 그날그날 먹은 거에 따라서 다른데 햄버거 먹은 날에는 햄버거 냄새가 나고 <laughs> 부대찌개 먹은 날에는 부대찌개 냄새가 나요. 아, 맞아. 회승이 볼에서 복숭아 냄새 난다고 승협이 형이 그랬다는데.
전혀.
응.
<laughs>
No no no.
자꾸 나한테 나는 냄새를 <laughs> 궁금해하셔.
그래서 햄버거 먹은 날에는 햄버거 냄새 나고 피자 먹은 날에는 피자 냄새 난다 그랬어.
<laughs>
승협이 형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승구 면도 안 한다며? 전 면도 안 합니다. 털이 없어요.
부럽다.
<laughs>
회승이 형 볼에서 복숭아 냄새가 난다고 하시는데 회승이 형 볼에서는 그날 먹은 음식의 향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사실 회승이 형 볼 냄새를 제가 아직 맡을 그 단계가 안 돼가지고 올해가 지나면 제가 한번 형한테 물어보고 한번 맡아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저보다 형이고 <laughs> 제가 볼 냄새 맡기는 조금 그 회승이 형이 그럴 때야라고 맨날 장난으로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직 그럴 때가 아니어가지고 이제 승협이 형 정도는 돼야 형들이거나 이제 승협이 형 정도는 돼야 이제 자유이용권 끄는 것처럼 맡을 수가 있어서. <laughs>
응?
형 볼에서 복숭아 냄새 난다는데 확인된 사실이에요?
맡아볼래?
네. 그래도 돼요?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2달만 기다려주세요.
형 볼 복숭아잖아.
복숭아라고요?
형 볼 복숭아라서 화장품도 천연 화장품 왔어. 농약 안 친 거로. 왜? <laughs> 난 신경 쓰지 마.
복숭아 향 안 날 것 같은데. 아까 형 뭐 먹었죠?
나?
네.
나 샐러드.
샐러드 향 날 것 같은데. 토끼 냄새. 형 토끼 냄새 날 것 같대요.
토끼 냄새 생각보다 좋지 않은데?
네, 토끼는 잘 못 씻기잖아요. <laughs> 토끼는 잘 못 씻기는 동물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